미라큘러스에게 신비한 힘을 부여할 수 있는 미라클스톤. 지금껏 나왔던 무수한 미라클스톤 중 가장 강력한 미라클스톤, 그리고 가장 별로인 미라클스톤을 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설정상 가장 강력한 미라클스톤은 고양이와 무당벌레 미라클스톤이었습니다.
이 중 두 개는 다른 것들보다 강력한데
무당벌레 미라클스톤은 무엇이든 창조해낼 수 있고 파괴된 것들을 복원할 수도 있으며 심지어는 검은 나비나 깃털 같은 다른 미라클스톤의 권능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고양이 미라클스톤은 무엇이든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으며 치유의 힘에 대비되는 물리적인 면이 아닌 정신적인 면에 영향 준 파괴의 힘을 사용하고 티키와 플렉이 보여줬듯이 능력은 행성 단위를 초월합니다. 무엇보다 두 개의 미라클스톤이 독보적인 이유에는 무당벌레와 고양이 미라클스톤을 합쳐 소환할 수 있는 기미의 존재 때문인데, 기미는 현실의 요정으로 대가가 따르지만 소환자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 우주는 소멸되고 재구성된 새로운 우주가 탄생하는 원리며 불완전한 상상 괴물을 만들어내거나 환상을 만드는 것과는 격이 다른 수준의 현실 조작 능력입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는 물리적 영역에서의 극강의 능력일 뿐 마법은 강력한 힘뿐만 아닌 물리력을 초월한 시간의 힘을 다룰 수 있게 해줍니다. 토끼 미라클스톤은 토끼굴에서 타임라인을 관리할 수 있는데 과거에 영향을 줘 시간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던지 누군가의 존재를 없애는 것은 시간을 다루는 존재에게는 너무나 쉬운 일일 것입니다. 작중에서도 가장 위험하면서 강력한 미라클스톤이란 언급이 나왔고
당연히 토끼 미라클 스톤부터 쓰려고 했겠지. 가장 강력한 거니까.
가장 위험하기도 하지.
버닉스를 최후의 미라큘러스라 표현해 재앙을 막을 최후의 병기로서 묘사합니다.
마지막 기회의 영웅이라 불러. 그러니까 너희들을 포함해 모두가 실패했을 때 날 부르거든.
무려 무당벌레와 고양이 미라클스톤을 합쳐 소환된 김미의 능력을 막아내기도 했죠. 비슷하게 시간을 다루는 뱀 미라클스톤도 사스가 보여줬듯이 시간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다면 충분히 최강의 미라클스톤의 반열에 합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최고의 미라클스톤은 나비 미라클스톤이라고 생각하는데 검은 나비를 창조해 부정적인 감정을 지닌 존재를 지배하고 능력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시간여행이나 현실을 조작하는 능력부터 심지어 다른 미라클스톤의 힘을 따라할 수도 있고 다른 미라클스톤의 능력을 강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무비에선 나비 미라클스톤을 가장 위험한 보석으로 묘사했고 비록 어린 영웅에 비해 성인인 호크모스가 사용해 돋보였지만 호크모스 하나를 막기 위해서 모든 미라큘러스가 협동해야 했던 적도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의 검은 나비를 창조 가능한 약점도 능력을 잘만 사용하면 극복할 수 있기에 무한한 가능성을 가졌고 여전히 메인 빌런이 활용하는 미라클스톤이어서 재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미라클스톤이라고 평합니다. 그런 반대로 최약체 미라클스톤은 무엇일까요? 개인적으로는 독수리 미라클스톤이라 생각합니다. 독수리 미라클스톤의 능력인 해방은 타인의 한계를 해방시킬 수 있는 기술인데
그게 뭐 별로 강력하지도 않아요.
전쟁과 같은 거대한 전투에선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지만 능력을 강화하던지 보호하는 기술은 아닌지라 전투에서 좋은 능력이라고 보기엔 애매합니다. 또한 닭 미라클스톤 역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능력을 얻을 수 있으나 이미 다른 요정들이 가진 능력과 마법을 방해하는 능력은 불가능하고 나비 미라클스톤이라는 완벽 상위호환 능력이 존재하기에
넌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거군.
저기, 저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요.
오늘은 간단히 최강의 미라클스톤과 최악의 미라클스톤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를 말해봤습니다. 사실 모든 마법적 능력을 무력화시키는 황소 미라클스톤, 능력을 카운터치는 원숭이 미라클스톤, 강력한 괴물을 창조해내는 공작 미라클스톤 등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른 미라클스톤을 능가할 수 있어 이런 토론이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